물러서세요! 이 녀석들 혼내주지! 백호!
알았어.
가시죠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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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곳에 봉이가 있을 리가 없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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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분명 봉일 거야. 봉이에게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 것이 틀림이 없어.
노아야.
감히 이 지엘로고님의 명상을 방해하다니 정말 교양 없는 녀석들이군.
그 녀석 말이야. 그새 힘을 되찾은 모양인데?
두 번씩이나 나를 화나게 하다니 다시는 나를 거스르지 못하게 본때를 보여주고 말겠어.
그게 그렇게 네 맘대로 될까? 응?
아, 저건 노아잖아. 봐봐.
어?
강하고 사악한 기운이 가까이에서 느껴지고 있어. 서둘러! 어서 백호에게로 가야 할 것 같아.
알았어. 가자.
그래.
저 녀석들이! 멈춰! 노아야, 교장 선생님을 모시고 어서 피해 있어.
알았어. 선생님, 빨리 도망가요.
하지만 쟤 혼자 내버려두고 갈 수는 없다.
걱정 마세요. 봉이는 누구보다 강해요. 저런 나쁜 녀석들한텐 절대 지지 않아요.
그래, 알겠다. 우선 저 녀석들을 피해 저기 보이는 나무들 사이로 숨자꾸나.
네, 어서 가요. 나도 널 돕고 싶어. 하지만 힘이 없어. 예.
백호, 도와줘!
그래, 지금이야.
내 몸에 깃든 신성한 정령, 지금 이 어둠을 물리칠 힘을!
선인 파괴! 화이트 파이어!
이 녀석들 좀 하겠는데.
그래봤자 귀찮은 녀석들이라고.
그럼 가볼까?
알았어. 뭐야, 저 녀석들. 이제 보니 완전 시시한 녀석들이잖아.
건방진 녀석, 감히 나의 신성한 학교를 범하다니.
내 녀석은 가짜야. 너는 진짜 교장 선생님일 리가 없어.
물론 아니지. 이 지엘로고님이 인간 따위 일리가 없지. <laughs> 하찮은 녀석, 나의 영역을 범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마. 이야!
어, 어, 진짜 교장 선생님이 아니잖아.
어, 글쎄 말이야, 우리가 속은 거야?
제법이군. 하지만 내 상대가 되진 못하지.
내 녀석이야말로 학생들을 괴롭힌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
건방진 녀석, 언제까지 큰 소리를 치나 보자. 이야! 나와라, 절망의 부메랑!
봉아, 조심해야 돼.
걱정하지 마.
이제 각오해라. 절망의 상처!
뒤를 조심해.
<laughs> 꼴 좋고 그 정도론 날 절대 이길 수 없어. 진정한 절망의 느낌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주지. <laughs> 자, 이제 간다!
봉아, 어서 피해야 돼.
아, 알았어.
절망의 상처!
봉아, 위험해!
이, 예. 에, 에.
끈질긴 녀석들이군.
봉아, 괜찮아? 자,
아, 덕분에 난 괜찮아.
정말 괜찮은 거야?
에이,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래.
좋아, 저 녀석을 같이 봉인해버리자고.
그래, 좋았어.
<laughs> 건방진 녀석들이군. 난 이 녀석들 따위에게 봉인될 몸이 아니라고.
이야! 자! 음!
건방진 녀석들!
이야! 자! 이야!
힘을 내, 지금이야!
알았어! 이야!
난 이놈들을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. 이야!
조심해!
알았어. 저런 괴물 녀석에게 절대 당하지 않아. 이야! 자! 음!
고통뿐인 지옥으로 보내주마. 받아라, 절망의 상처. 자크람!
지금이야!
알았어! 자! 이야! 이야!
이 녀석들을 절대 용서치 않겠다. 음, 야! 어떤 녀석이야?
평화로운 교정에서 남을 해치는 짓은 그만둬!
미안하지만 이곳은 너희들의 학교가 아니야. 나의 것이라고. 모든 것들은 날 위해 존재하는 거야.
너 같은 녀석한테 우리의 소중한 학교를 빼앗길 순 없어!
우리가 반드시 학교를 지켜낼 거야.
하하하, 그렇게 쉽게 되나 볼까? 야! 모두 다 지옥으로 보내주마. 받아라, 절망의 상처!
안 돼!
조심해!
도대체 저건 또 뭐야?
감히 친구들을 공격해! 모두를 위해 널 더 이상 가만두지 않겠어! 예! 예! 서쪽 하늘의 신성한 힘! 가라, 불유낙! 예! 받아라!
이건 이건 말도 안 돼. 저런 어린 녀석들 따위에게 당하다니.
지금이야, 봉아.
알았어. 예. 어, 어, 아,
봉아!
아, 그래, 여기야.
자! 아, 어, 어, 어,
아, 어...
걱정 말거라. 너라면 꼭 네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거야.
네, 전 무슨 일이 있어도 동생을 꼭 다시 만날 거예요.
물론이지. 너에게 멋진 친구가 여러 명이니 꼭 동생을 되찾을 수 있을 거다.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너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구나.
아, 아이, 아니에요.
아니야, 네 덕분에 학교를 지킬 수 있었다.
아이, 저 혼자선 못했을 거예요. 모두가 도와준 덕분이죠.
만약 너랑 친구들이 이 학교를 다니길 원한다면 우린 언제든 환영이란 걸 잊지 말거라.
네, 고맙습니다. 꼭 기억할게요. 실은 저도 노아를 보면서 제 미래의 꿈을 위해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
여기야!
<laughs> 어,
봉아, 빨리 와!
아, 그래!
너같이 맑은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단다.
거기서!